사실 일방적으로 아들이 아버지를 싫어해요. 음. 왜 싫어하느냐? 아버지가 세상에서 제일 가는 뻥쟁이입니다. 그냥 입만 열면 뻥이 자동으로 튀어나와요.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콩고에 가봤는데 아, 앵무새가 너무나 말을 잘하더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제 아내가 콩고에 갔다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버지가 뭐라고 하시냐면 어 그럼 며느리 너도 알겠구나. 이렇게 정말 입만 열면 뻥이 그냥 술술술 나오시는 그런 분이에요. 인생
공부!
안녕하세요. 체인지그라운드 윤충희 피디입니다. 오늘도 고영성 작가님을 모시고 영화를 통해 인생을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 작가님 반지의 제왕 좋아하신다고 그러셨잖아요.
아이, 그러면요. 너무너무 좋아하죠.
아, 그러면 고 작가님에게 최고의 판타지 영화 감독은 피터 잭슨.
네. 아, 피터 잭슨이죠.
아,
예. 두말하면 잔소리.
저는 근데 다른 감독을 더 좋아하는 판타지 영화 감독이 있어요.
음, 누구죠?
이분이 그런 어떤 전형적인 판타지 영화는 아니고 어, 하나 예를 들자면 최고 흥행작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였고 어, 개인적으로 최고의 작품은 크리스마스 악몽, 그리고 뭐 가위손 같은 영화도 있었고요.
예. 음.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아, 크리스마스 악몽. 그, 예, 뭐, 가위손, 뭐, 유명하죠.
예, 바로 어, 영화 감독 팀 버튼입니다.
팀버튼.
예, 이분이 이제 어, 예전에 원래 디즈니에 입사를 했었다가 그림체나 이런 게 되게 기괴하잖아요, 분위기가.
음. 음.
그래갖고 넌 디즈니랑 안 맞는다 하고 쫓겨났다가 이제 본인, 예, 본인만의 색깔로 이제 영화 감독으로 아주 크게 성공한 그런 분이거든요.
존 레스터랑 비슷한. <laughs> 예. 예.
그런데 이제 아까 뭐 작품 목록 이렇게 쭉 얘기해 보면 뭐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가위손, 뭐 비틀주스 같은 영화도 있고요.
음. 음.
크리스마스 악몽, 이게 다 판타지잖아요. 예, 현실적인 작품이 거의 없어요.
네.
뭐 비정상적인 인물이 등장한다거나 아니면 완전히 이제 환, 그 판타지 세계를 구현한다거나 뭐, 아, 그것도 있죠.
네.
찰리와 초콜릿 공장.
그렇죠. 예.
그런 초콜릿 공장이 어디 있어요?
없지.
<laughs> 예, 난장이들이 일하고, 예, 막 초콜릿 분수 나오고 그런 식으로 모든 걸 정말 환상적으로 그려내는 감독인데, 제가 이 감독 작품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거는 오히려 판타지랑 약간 선을 긋고 있는 작품입니다.
어. <laughs> 그럼요. 예. 예. 음. 음.
이 영화에도 환상적인 장면이 나오긴 하는데 명백하게 선을 그어요.
음.
아, 이것은 거짓말입니다. 진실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선을 그어서 어, 팀버튼 영화인데 되게 현실적이네?
음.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그 현실적인 면 때문에 더 환상적으로 다가오는 그런 작품입니다. 제목은 바로 빅피쉬. 들어보셨나요?
피쉬. 예, 들어보긴 했는데 보진 않았어요.
음, 빅피쉬 뭐 좀 요것도 좀 아, 굳이 빅피쉬 어려운 말도 아닌데 우리나라 말로 좀 해서 뭐 대어, 아 대어는 좀 <laughs> 촌스러운가?
예. 어. <laughs> 어.
예, 대어 아니 <laughs>
빅피쉬가 나오는데? <laughs> 그거 다 발음해봤겠죠.
아니 뭐 큰 물고기 뭐 뭐 아무튼 좀 이런 것도 좀 우리나라 말로 좀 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laughs> 그러네요.
<laughs> 금물고기. 어. 어, 대어, 대어는 도박이 나서 조폭 영화 같잖아. <laughs> 예.
아무튼 예, 이제 빅피쉬 큰 물고기란 뜻인데 어떤 이야기냐면 어, 기본적으로는 아버지와 아들의 갈등을 그리고 있어요.
음, 음. 음, 아버지와 아들의 갈등.
예, 둘이 사이가 되게 안 좋은데 사실 일방적으로 아들이 아버지를 싫어해요.
음,
왜 싫어하느냐? 아버지가 세상에서 제일 가는 뻥쟁이입니다. 그냥 입만 열면 뻥이 자동으로 튀어나와요.
음,
그래서 맨날 뭐 주변 사람들한테 허풍 떨고 그걸 이제 아들이 아들이 어렸을 땐 몰랐겠죠.
음. 어, 아니, 여담이긴 한데, 저 그 중학교 때 제 친구들이 이제 모임이 있었거든요.
어렸을
이제 모임 이름이 어니스트예요. 근데 어니스트인데 월, 어니스트인데 원래 이름 다른 게 있어요.
아, 정직.
팔알 클럽이에요. 입만 열면 팔알이 구라야. <laughs>
내가 물고기를 잡았는데 이만했다고.
그렇지, 그렇지. 뭐, 허, 뭐 하나 허풍이 장난 아니야.
<laughs> 아, 내가 골프공을 날렸는데 저기까지 날아갔다고.
그러니까 이분이 그런 거잖아요. 말만 하면 그 팔알은 허, 허세와 뭐 솔직히 구라라는 거지.
그쵸. 예.
어.
내가 무슨 뭐 아마존에 놀러 갔는데 모기가 이만했다는 둥.
그렇지. 어. 어, 그렇지. 티클이 태산이 되는.
예.
어.
그런 식으로 하도 이렇게 거짓말을 많이 하는데 아들이 이제 그 아버지의 허풍을 이제 알고 나서부터는 이제 맨날 똑같은 레파토리에 그 허풍에 이런 데 이제 지치기 시작해서 싫증을 내다가 끝내, 그쵸.
음. 음. 아. 음. 지긋지긋하다 막 그런 거 같아요. 어.
끝내 아버지를 이제 미워하게 되는 그런 지경에 빠져요.
음. 아야 한 거 보면 아이 아이는 몇 살 정도 되는데요?
아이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나와서 나중에 이제 성인이 돼서 결혼을 하고 나서는 결혼을 이제 프랑스 여자랑 해서 프랑스에 살아요.
아. 아.
그러고 나서 이제 몇 년 동안 아버지랑 연락조차 안 한 거예요.
음. 되게 시간이 되게 긴 시간 동안에 이야기가 담겨져 있네요.
사이가 틀어져서. 그러니까 앞에 부분에 이렇게 그 어린 시절부터 자라온 이야기가 이제 나오는데 영화의 뭐 진짜 주인공은 아들은 아니고 아버지입니다.
아. 음. 음.
아버지의 그 파란만장한 거짓말을 영화에 이제 환상적으로 꾸며내는 게 이제 팀버튼 감독의 그게 장점이니까 이게 영화에 펼쳐지는데요.
음. 음. 네네.
그 아들이 어느 날 이제 연락을 받아요.
음.
아버지가 위독하시단다. 병원에서 하루 이틀 하신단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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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기를 듣고 오랜만에 이제 아버지를 찾아와서 만나게 됩니다.
음.
물론 오랜만에 뵌 아버지는 여전히 거짓말을 이제 또 밥 먹듯이 하시죠.
그, 그 와중에서도, 어, 이렇게, 어.
예. 뭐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콩고에 가봤는데 아, 앵무새가 너무나 말을 잘하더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제 아내가 콩고에 갔다 왔습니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버지가 뭐라고 하시냐면 어 그럼 며느리 너도 알겠구나. 이렇게 정말 입만 열면 뻥이 그냥 술술술 나오시는 그런 분이에요.
<laughs> 뻥, 뻔뻔하시기도 하시네요.
예, 뻔뻔한 것도.
예. 어, 뭐, 드러났는데 불구하고, 뭐, 그냥 밀어붙이는.
예.
음.
그래서 이제 아버지는 이제 병에 걸려서 죽어가시고 그래서 이제 아버지를 대신해서 수영장 정리도 하고 창고 정리도 하다가 거기서 옛날 문서를 발견을 해요.
음. 음.
근데 문서 내용을 보니까 어 이게 얘, 아버지가 뻥 쳤던 내용인 줄 알았는데 문서를 보니까 그게 사실일 수도 있는 거예요.
음. 음.
아버지의 진짜 모습을 알고 싶었던 아들이 그 문서를 통해서 사실을 알아내고 그 사실 뒤에 숨겨져 있던 진실까지 파악해내는 그런 이야기를 담고 있는 영화입니다.
음. 어. 아, 되게 흥미롭네.
예, 되게 흥미롭고 되게 그 결말이 너무 훈훈해요.
어. 어.
아주 훈훈해요.
음. 아, 그냥 이렇게 제목만 듣고 아, 표지가 기억이 날랑말랑 하는데 봤을 때는 전혀 이런 영화의 느낌 못 받았거든요.
예.
그냥 빅피쉬 얘기를 많이 들었고 심지어 제 친구가 추천도 해줬는데 제가 안 봤어요. 뭔가 이렇게 안 땡기더라고.
아,
근데 지금 설명을 딱 들으니까 아, 보고 보고 싶은데? 어.
예, 정말, 예, 정말 이건 추천드릴 만한 영화예요.
음, 음.
이 영화에서 이제 아들이 아버지 거짓말을 싫어한다고 하잖아요.
네.
이제 가장 싫어하는 거짓말이 있어요.
음.
뭐냐면 자기가 태어난 날에 관한 거짓말인데, 아버지가 예, 약간 그런 거 비슷해요.
음. 탄생신화야? <laughs> 아, 그래요?
예. 내 아들이 태어난 날에 강으로 물 강으로 낚시를 갔는데 그 강에 아주 고약한 큰 물고기가 살았대요.
아. 음. 어.
얘가 너무 똑똑해서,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백년 묵은 물고기인 거예요.
어.
너무 똑똑해서 웬만한 미끼로는 애가 물지를 않는데요. 그래서 그 물고기를 낚으려고 금반지를 미끼로 넣었대요. 그래서 그 물고기가 금반지를 딱 물어가지고 잡았는데 내 금반지 내놔 했더니 애가 금반지를 툭 뱉고 도망갔다.
어.
뭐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아들 입장에서는 이제 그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서 싫증도 나고, 아, 꼭 내 생일에 관한 얘기인데 저렇게 거짓말을 해야 되나 이런 것 때문에 불만이 많았거든요.
음. 음. 어.
근데 아버지가 이제 아프시니까 병원에 계시잖아요. 병원에서 아버지 주치의한테 그날의 사실을 듣게 돼요.
음.
사실은 뭐였냐? 아버지가 세일즈맨이었어요.
네.
그래서 출장을 갑니다.
음.
그런데 어머니가 산통이 와요.
아.
그래서 이웃 사람이 어머니를 데리고 병원에 옵니다. 병원에 와서 뭐 아무런 탈도 없이 무사히 출산을 마쳐요.
음.
이게 답니다. 이게 주인공 아들의 탄생에 걸-, 얽힌 사실이었어요.
음.
근데 아버지는 그 사실이 너무나 몸이 건조하니까 그거를 기가 막힌 거짓말로 꾸며내서 이야기를 풀어냈던 거죠.
음. 어.
여기서 이제 의사 선생님이 그런 말을 해요. 너가 태어난 날 이야기가 너무 심심하니까 그렇게 심심한 사실과 그런 환상적인 거짓 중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 그런다면 나는 거짓을 선택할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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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의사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여기서 이제 아들이 사실과 거짓 사이, 거, 사실도 아니고 거짓도 아닌 진실을 이제 하나 파악하게 되는 게,
음.
아버지가 거짓말을 꾸며냈잖아요.
음.
아버지가, 아버지가 한 이야기는 거짓이었고, 그 다음에 굉장히 무무, 무미건조한 사실이 있고, 그 두 가지 정보를 다 받아들였을 때 아들이 알게 된 진실은 이 아버지가 아들 바보였다는 거죠.
음.
아들을 너무 사랑해서 그날의 그 무미건조한 이야기를 환상적인 이야기로 꾸며냈던 거예요.
음.
여기서 이제 아버지의 사랑을 깨닫고 아버지와 아들이 화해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인생의 중요한 교훈을 하나 알 수 있죠.
사실과 진실은 다르다는 겁니다.
음.
이게 보통 거짓과 사실을 사람들이 이제 구분하려고는 해요.
음.
근데 사실과 진실이 다르다는 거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놓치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어, 사실은 어떻게 보면 표면적인 거에 불과해요. 표면에 이제 드러난 뭐 팩트라고 하죠.
음. 음.
그 사실은 뭐 변함이 없고 이렇게 고정된 사실은 있는데, 진실은 그 표면적으로 드러난 게 아니라 거기 안에 숨겨져 있는 맥락을 파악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그게 진실이라고 보거든요.
진이, 어, 음, 음.
그렇죠. 진의. 빅피쉬는 보통 이런 사실과 진실에 관한 거는 이제 저널리즘에서 많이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일부만 보여줌으로써 어떤 사실을 왜곡하는, 진실을 왜곡하는 그런 황색 보도를 경고하는 입장에서 이제 사실과 진실의 차이점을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빅피쉬는 그 사실과 진실의 차이를 아주 촉촉하고 훈훈한 이야기로 보여준 영화가 아닌가.
음. 음. 음.
그런 거는 별로 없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런 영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비슷한 영화를. 그러니까 뭐 맥락도 비슷할 수는 있지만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표현한 자체가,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그쵸.
아버지의 이야기는 사실은 아니야.
그쵸.
그러나 거기서 진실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사실과 진실이 다르다는 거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건 중에 하나가 그 골뱅이 포르말린 사건 아세요?
음. 아, 모르겠네.
예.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일인데 골, 골뱅이 통조림에서 포르말린이 검출이 됐어요.
음.
이게 포르말린 독극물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난리가 났죠. 그래서 검찰이 그 식품회사를 구, 이제 구속하고 수사를 해서 이제 영장 때리고 이제 그 형벌까지 주기 직전까지 갔는데 무슨 일이 발생했냐면 그 포르말린이 처음에는 이제 검찰에서는 회사가 방부제로 포르말린을 넣었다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누가 넣은 게 아니라 자연적으로 골뱅이에서 나왔던 포르말린이었던 거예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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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게 이제 나중에 이제 뭐 그 유엔 보고서나 이런 데서 포르말린은 자연 상태에서도 이 정도의 양은 검출될 수 있다 이런 보고서가 증거로 제출되면서 이제 자연 발생 포르말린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 그 전에는 사실은 딱 하나밖에 없었죠.
음. 음. 음.
사실 골뱅이 통조림에서 포르말린이 검출됐다.
골뱅이 통조림에서 포르말린, 어.
이걸로 이제 그 식품회사는 완전히 이제 이제 시장에서 완전히 이제 몰락하고 말았고, 그리고 이제 법정에서도 이제 유죄까지 받을 뻔했다가 근데 진실은 포르말린이 자연에서도 발생될 수 있다.
음. 음. 음.
이런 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하고 진실이라는 두 개를 구별할 줄 아는 게 정말 중요하고 그런 일이 언론이나 이런 데서 많이 주의해야 할 일이 아닌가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진실이라 한 것은 그 뭔가, 그러니까 그에 발현되는 어떤 대상에 대한 이해가 있을수록 뭐 공감할 수 나온다는데, 이게 누가 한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예.
그 지식이 없던 사랑이 적다는 얘기가 있어요. 정확하게 아닐 수도 있는데 우리가 사랑을 한다고 했을 때 사랑을 할 때 보통 우리 감정적으로 생각하잖아요.
예.
근데 실제로 내가 누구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에 대해서 아는 지식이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에 대해서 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골뱅이에 대해서 알았으면 어 그러면 알아, 하, 있었으면 진실을 알았겠죠.
음. 그쵸. 골뱅이를 사랑할 정도로 관심이 있었으면
사실은 포르말린 나왔지만 뭐요? 결국 자연 발생한 거다.
자연 발생이다. 예.
어. 그래서 우리가 그 대상에 대한 이해가 깊어질 때 사실 이면에 있는 진실을 보는 것이 아닌가, 그런 예시지 않나 해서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예.
예. 요 사실과 진실에 관한 어떤 고 작가님이 여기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
그 이제 사실과 진실에 대해서 요거를 보면은 중요한 거는 어, 진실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어떠한 그냥 표면에 들어가는 그 무엇이라고 한다면 진실은 거기에 관계성이 좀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게 말하는 화자에 대한 이해가 있었을 때에 그것이 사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진실인 걸 안 거잖아요.
예.
그 어떤 내용을 얘기하는 그 누군가를 이해할 때에 진실을 이제 알게 된다는 생각이 들거, 들거든요. 음, 그래서 이건 뭐 잘 모르겠지만 우리가 일상 대화를 할 때에도, 할 때에도 우리가 어, 진실로, 진실을 포착하기 위해서는 내가 대화를 하는 사람, 나랑 관계 있는 사람에 대해서 잘 알고 공감해주고 때는 그 마음의 진의를 이렇게, 이렇게 딱 깨칠 수 있는 눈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이건 좀 다른 얘기긴 한데 그 전에 이런 그, 그 의사가 이런 얘기 했다면서요. 무미건조한 <laughs> 세계와 사실과 그 뭐지?
예, 사실과
어, 환상적인 거.
환상적인 거짓말.
이게 이런 게 있어요. 저희가 이제 저희가 이제 큐플리케이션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그 curation과 그 publication 같이 하면서 저희가 픽해서 출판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판권을 산 것 중에 출간할 것 중에 이런 책이 있어요. Ancient Sky라는 책이 있습니다. 예, 그 뭐냐면 어, 고대의 하늘.
Ancient Sky. 고대의 하늘?
이게 뭔가 봤더니 이게 보면은 하늘에 여러 가지 별자리가 있잖아요.
예.
별자리 그 이름이 다 어, 그리스 신화에서 나온 거예요. 그리고 그 역사에서 연관된 게 되게 많습니다.
그렇죠.
어, 그런데 이게 현대로 오면서 약간 별자리가 좀 바뀌면서 약간 무미건조해져요.
아,
그러니까 당연히 현재, 현재 천문학으로 하늘을 보고 별자리를 본다는 거는 그런 스토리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고대 하늘에는 다 스토리가 있었다는 거죠. 이 학자가, 이 학자가 그 책을 쓴 이유가 뭐냐면 똑같아요. 그 우리가 천문학을 들어갈 때 하늘을 보고 싶어 할 때 정확한 사실, 그, 그 사실이 맞아요.
음.
근데 그게 너무 무미건조해서 그거를 보자마자 보고 싶지가 않아. 근데 옛날에는 하나하나마다 엄청난 스토리와 어? 거기에 어떤 그 인간과 신의, 신의 여러 가지 감정과 어? 고뇌와 아픔과 어? 쓰라림과 어? 환희와 사랑이 막 어우러져 있거든요. 그게 막 폭발을 하고 막 이런 거예요. 그랬을 때 처음에 하늘을 봤을 때 그런 하늘을 보는 사람과 무미건조한 보, 그 하늘을 본 사람 중에 누가 더 이 하늘을 사랑하고 좋아하고 다가가겠냐 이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지금 잃어버리고 있기 때문에 내가 그 잃어버린 거 너무 싫어서 어? 우리가 했던 예전에 그 별자리가 이런 의미에서 나온 것이다 라는 것들을 알려주면서 실제로 별자리까지 보는 거를 알려주거든요.
음.
그래서 원래 현, 현재 하늘은 공허하지만 여러분 우주는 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대부분. 별보다 없는 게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우주의 하늘은 공허하지만 중세의 하늘은요 파란만장했습니다.
예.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어.
똑똑해질수록 낭만이 사라진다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중세 하늘이 사실이 아니라고 해서 버릴 이유가 없다는 거죠. 거기에 우리가 그 어떤 진실을 포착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예.
예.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저는 사, 사실, 사실 이면에 있는 진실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오히려 거짓말을 적극적으로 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이게, 예, 이게 고 작가님은 지금 무슨 말을 하려는지 대충 이해를 하신 것 같은데 이게 그냥 들으면 좀 갸우뚱하잖아요.
음. 네.
그 아버지 이름이 에드워드 블룸이에요. 에드워드 블룸이 직업은 이제 세일즈맨이었고요.
음.
근데 외판원의 삶이라는 게 사실 뭐 그냥 아주 평범하게 그지 없잖아요. 맨날 이제 그 고객들을 찾아가서 굽신굽신하고 물건 팔고 그런, 물론 이제 에드워드 블룸이 외판원으로서 어느 정도의 성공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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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성공은 하지만 그 삶의 모습이라는 게 딱히 환상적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거거든요.
무슨 뭐, 뭐 그 보헤미안 랩소디의 그 주인공 누구죠? 어, 프레드 머큐리는 아니니까.
프레디 머큐리.
어, 그렇죠.
그렇죠.
어.
뭐, 예, 프레디 머큐리는 정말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죠.
음. 어, 파란만장하니까. 예.
그런 삶이 아니니까, 뭐 락스타의 삶이 아니니까 평범했을 텐데 그 에드워드 블룸은 자기 삶을 평범하게 이야기하지 않고 거짓말이긴 하지만 환상적으로 꾸며낸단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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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 그게 오히려 에드워드 블룸이 삶을 살아가게 만드는 원동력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음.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됐냐면 그 예시가 하나 있어요. 그 한창 미국하고 소련이 우주 진출 경쟁을 할 때 이야기인데 그때 케네디 대통령이 나사에 방문했다가 어떤 청소부를 만나게 됩니다.
음.
청소부한테 이제 물어봤어요. 아, 청소하는 게 힘들지 않으세요? 그랬더니 청소부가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사람이 달에 착륙하는 일을 돕고 있다고 생각하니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
음. 음.
이게 약간 이 청소부의 말을 조금 삐딱하게 보면, 물론 이렇게 되게 감동적으로 다가오긴 하는데 조금 삐딱하게 보면 약간 이것도 허풍이 좀 심하죠.
음. 음.
청소, 그냥 고작 어떻게 보면 청소하는 일인데, 그쵸.
일반적으로 봤을 때, 어.
예. 그거를 가지고 아, 저, 그, 네가 무슨 달에 착륙하는데 뭐 일조를 얼마나 했겠냐.
음.
그런데 본인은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자신의 일을 그냥 평범하고 무미건조한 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약간의 허풍과 거짓을 넣어서 아주 환상적인 일로 탈바꿈을 시켰던 거거든요.
음. 음.
이런 자세가 저는 인생을 되게 윤택하게 만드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예, 맞습니다. 어.
그랬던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거?
아, 저는 뭐 그걸 너무나 공감을 어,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무슨 뭐 꿈이다, 뭐 비전이다 얘기하는 것이 이게 되게 진부한 표현 같지만 또 그 진부한 표현 넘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 그런 꿈을 꾸면 우리가 그거를 그 그러한 것들을 이룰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고 또 내 삶의 방향성을 잡아주는 것에서 의미가 있는 거지만, 그에 못지않게 의미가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그 삶에 활력을 불어넣는 거죠. 어? 그냥 어떤 내 반복적이고 그런 삶이 아니라 내 주관적 인식 속에는 내가 그야말로 내가 살아가는 파란만장한 인생의 하나의 그 파란만장 대서사시의 그 어떤 역사 드, 대, 그 드라마의 한 과정인 과정으로 느낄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럼 어차피 내가 이걸 살아갈 때 똑같은 걸 한다 할지라도 훨씬 더 기분 좋고 훨씬 더 가슴 뛰고 훨씬 더 재밌게 그 일을 해나갈 수 있는 것이고, 그렇게 살면 내가 그 강력하게 원치 않다 하더라도 그 일을 더 잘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즐기면 뭐 잘할 수밖에 없는 거니까.
예.
예.
저만 해도 지금 이렇게 방송을 찍고 있잖아요.
예.
그냥 방송을 찍으면 이게 사, 솔직히 쉬운 일은 아니에요. 이게 매주 대본을 작성해야 되고, 그 대본 작성할 때도 영화와 이, 그 교훈을 이제 또 접목도 해야 되고 이렇게 되게 머리 아픈 일이거든요.
음. 그렇죠. 또 이것만 하는 것도 아니니까.
예, 이것만 하는 것도 아니고요.
음, 음, 음.
그런데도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 영상을 보고 누군가가 깨달음을 얻고 인생이 바뀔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그럼 이제 거기서 기운이 날 수밖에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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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뭐 그걸 떠나서 저는 제가 뭐 윤피디님이 아니지만 윤피디님 인생에서 영화라는 것은 너무나 큰 위치를 차지하고 있지 않나요?
그렇죠.
예. 그래서 내가 내 인생에서 영화 뗄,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러한 정말로 내 자아의 큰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영화인데, 이렇게 좋은 어, 인사이트도 주면서도 내가 이 영화를 보고 영화를 할 수 있는 자체가 그 과정이 좀 힘들 수도 있겠지만 내 인생이라는 드라마 봤을 때 얼마나 즐거운 일일까. 이거를 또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더 이거를 활력 있게 할 수 있다는 것이겠죠. 예.
이게 솔직히 이제 직장인들, 평범한 직장인들이 대부분이잖아요. 우린 다 평범한 직장인들이잖아요.
예.
그런데 아, 난 쳇바퀴 같은 삶을 살고 있어. 그냥 나는 평범한 직장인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인생이 되게 고달파져요.
예.
조금 이렇게 약간의 허세와 약간의 오글거림과 좀 뻔뻔함을 더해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 내가 살아가는 삶이 세상을 아름답게 바꾸고 있다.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이거를 인식하시면 훨씬 더 인생이 아름답고 즐거워지지 않을까. 그래서 사실과 진실을 뛰어넘어서 능동적인 거짓으로 자신의 삶을 아름답게 바꾸는 게 필요하지 않나.
음. 그래서 저희가 그, 그 일초열장에서 뭐로 얘기했냐면 이성적 몽상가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음, 예.
어, 낮에 꿈을 꾸는 사람. 낮에 꿈을 꾸, 여러분 꿈이라는 게 원래 논리도 없고 되게 황당한 이야기도 많거든요. 근데 낮에 그런 얘기를 하면 그 미친놈이죠. 어, 근데 세상은 그런 사람을 통해서 바뀌어져 왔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렇게 꿈을 꾸면서 동시에 이성적으로 그러한 꿈을 이루기까지 필요한 과정들에 대해서 철저하게 다가서게 된다면 인생이 되게 훨씬 더 어, 멋지게 펼쳐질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허세는 허세대로 부리되 그 허세를 현실화시키기 위해서 내가 현실에 노력, 계획적 노력하게 된다면 진짜 허세가 <laughs> 현실이 되는 거죠.
그쵸.
예.
이게 그 허세를 현실로 바꾸려면 이게 뭐 짧은 기간 만에 바뀌진 않잖아요.
음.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예, 역시 졸구입니다.
네, 그렇죠.
예.
맞아요. 어. 계획적인 졸구가 필요한 거죠.
예.
어. 그리고 여러분 인생을 살 때, 음, 그러니까 이거를 허세인지 알면서도 서로 또 그거를 인, 인정하고 나아가려고 노력하는 동료가 있으면 되게 즐겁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힘들고 지금 고난하고 어렵다 할지라도 내가 우리가 가는 길에 대해서 한번 허세를 부려보는 거죠. 실제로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신 박사님 마찬가지뿐만 아니라 우리 체인지그라운드 내에서도 얘기를 되게 많이 합니다. 우리가 나아갈 길, 얼핏 보면 주변에 보면 뭐죠? 허세죠, 허세. 그런 얘기 되게 많아요. 우리 말도 안 돼요. 뭐 이미 우리 다 세계 장악했어요. 이미 장악했습니다. 우리나라 거의 뭐 최고의 기업이 돼 있어요. 뭐 그냥 따라가면.
아, 신 박사님이 이렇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면 비전이 장난이 아니서요.
그렇죠.
꿈이 너무 커서 와, 저게 될까 하는 <laughs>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차근차근 다 해나가고 계시거든요.
그럼요. 그런 것들을 얘기를 했을 때 당연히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거를 하기 위한 이성적인 졸구 <laughs> 그게 있어야 되겠지만 그런 것들이 우리의 지금 하는 현재 일들을 더 즐겁고 더 의미 있게 만들어주거든요.
예.
왜냐면 이것만 보다 보면 별거 아닌 것 같거든. 반복적이고 이게 얼마나 크게 영향을 미치고. 근데 이런 것들이 모여서 모여서 우리가 꿈꾸는 그 무엇을 비현실적인 것을 현실화시키는 것이거든요. 그걸 같이 할 때 더 힘도 나는 거고.
예.
어, 그래서 인생에서 허세는 필수가 아닐까. 어, 물론 다른 사람에서 거짓말을 안 하겠지만 내 스스로를 속여서 그거를 추동하게 만드는, 아니면 우리를 속여서 우리 모두가 그걸 나가, 나갈 수 있, 추동하게 만드는 그런 바람직한 허세는 부릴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그러면 이제 마무리로 얘기 하나 전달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그 심리학자 중에 마틴 셀리그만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네.
사건과 결과 사이에는 믿음이 있다.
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예를 들어서 누가 제 뒤통수를 탁 하고 치고 지나갔어요. 그러면 이제 사건이 벌어졌죠.
음.
뒤통수를 친.
음.
그럼 이제 저는 이제 그럼 화가 날 거 아니에요.
음.
왜 화가 나느냐? 누가 누가 감히 나를 때렸다는 믿음이 있으니까 화가 날 거 아니에요.
음.
그런데 딱 돌아보니까 아무도 없는 거예요.
음.
이게 그냥 바람에 낙엽이 세게 날아와서 그냥 내 뒤통수를 이렇게 스치고 지나간 것뿐이었던 거예요, 사실은.
음.
그런 것처럼 우리가 어떤 사건, 그럼 이제 그 사실을 알게 됐을 때는 아, 그냥 우연히 발생했다는 믿음이 생기니까 그때는 또 화가 안 나잖아요.
음. 음.
이런 것처럼 어떤 사건과 결과를 결정짓는 것은 그 사건과 결과라는 사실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이 전혀 다른 해석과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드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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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아까 전에 이제 거짓말을 능동적으로 하라 그랬잖아요. 이걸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그 세상을 바라보는 믿음을 긍정적으로 만들라는 말을 다르게 표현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세상을 아름답게 바라보고 긍정적으로 바라봐서 나를 좀 더 고양시키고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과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음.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의 여러분이 살 때 이게 빅피쉬잖아. 어, 나만의 빅피쉬 스토리가 있으면 좋겠네.
빅피쉬, 예. 그렇죠.
어, 그렇죠?
그러니까 예, 자기 자신의 삶을 아, 좀 그런 분들도 있어요. 자기 이게 자존감이 떨어지고 그래서 아, 나는 왜 이렇게 불행하지, 나는 왜 이렇게 힘들지 이런 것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한번, 물론 그, 그, 한 번의 생각을 바꿀 수는 없지만 한번 이렇게 노트에다가 한 번쯤 적어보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음. 음.
내 삶을 똑같은 삶이지만 한번 아름다운 스토리로 탈바꿈 해보는 이런 걸 한번 노트에 적어보셔도 좋고 아니면 댓글창에 달아주셔도 좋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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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의 대어를 낚는 그 그거 실제로 결국 대어를 낚는 여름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그쵸. 예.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